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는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교회에는 우리 중요한 우리 두 가지가 있죠. 교회에서 하는 일. 아, 이 첫 번째는 예, 부르심이죠. 콜링. 예, 세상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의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보내심의, 보내심의 사명. 우리 보내심을 이야기하죠. 사명을 감당하는 삶입니다. 교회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고 그 다음에 우리 제자훈련과 영성훈련, 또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이런 성령행정학교, 우리 성령훈련, 또 전도 폭발 훈련, 이런 선교 훈련 등을 우리 받게 해서 우리 세상에 복음을 들고 나가게 합니다. 아, 교회 사명이라면 바로 어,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을 우리 훈련하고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온전한 신앙을 갖추게 해서 우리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와 선교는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죠. 저희 교회에서 전에는 우리 선교하는 교회라는 이 교회 목표가 있었습니다. 아, 뚜렷하게 우리 교회의 우리 앞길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알게 하는 그런 목표가 있었죠. 이러한 중요한 사명을 감당해야 할 사람들이 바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바로 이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사 장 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이런 말씀은 부르심에 적합한 이런 삶의 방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셨다는 것은 바로 이 죽은 영혼이 구원을 받았죠. 그리고 죄에서 사함을 받고, 그리고 어둠에 처했던 우리의 삶이 바로 이 영광된 빛으로 달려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이 분리된 이런 한 개체에서 우리 믿음의 우리 연합이 이루어지는 이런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을 입은 성도님, 성도님들은 이 부르심에 합당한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한 이런 삶은 이 구체적으로 이 절과 삼 절에서 우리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그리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 여기서 우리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우리 첫 번째가 우리 겸손입니다. 아, 겸손. 겸손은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죠. 아, 겸손하다. 예, 어떤 사람이 참 겸손하다라는 말은 예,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예, 상대방을 낮게 여기는 이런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을 몸소 실천하셨죠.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우리 이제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허리에다가 수건을 동이시고 열두 제자의 발을 하나하나 이렇게 씻겨드리는 그런 모습 속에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시는 이런 겸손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지만 우리 겸손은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덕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여러분, 크리소스톰이라는 이런 분은 교회에서 이 권세를 사랑한 만큼 교회를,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없다. 권세를 사랑한 만큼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겸손 가운데서 서로를 존중히 여길 때, 존중해 교회는 연합이 되고 또 교회에서 추구하는 모든 일들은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 예, 우리 부르심에 합당한 삶 두 번째는 온유입니다. 여러분, 온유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을 말씀합니다. 아, 우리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우리 하나죠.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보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온유는요, 약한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한 성품을 절제함으로 나타내는 그런 부드러움을 말합니다. 강한 가운데 그것을 절제하면서 나타나는 부드러움으로 표현되어 나오는 일종의 성품이죠. 아, 이런 온유한 성품을 가진 자들에게 놀라운 평안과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 그 이런 악한 이런 모습 속에는 예, 온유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 자기가 이런 강한 이런 힘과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하는 이런 사람들이 예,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죄의 뜻에 죄의 복음의 뜻을 행하기 위해 합당한 이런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아, 모세를 들 수 있죠. 모세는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내용을 일일이 말하자면 예, 우리 예, 우리 모세 오경 중에 나오는 예, 모세 내용을 보면은 잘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 번째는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 자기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 분노나 복수의 마음을 갖지 않는 것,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는 참고 견디는 것이 바로 이 오래 참음, 예, 인내죠. 인내입니다. 오래 참는 속에 그 사람의 성품이 이렇게 깃들이게 되는데, 급히 화를 내지 않고 오래 참음으로 인해서 너그러움이 생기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이런 모습들이 달라지죠. 그리고 용납하라는 것은 이해하고 받아들이라, 관용을 베풀라, 예, 그런 의미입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대립이나 어려움이 아니라 서로 용서하고 관용하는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이루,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특히 이것이 특별히 오래 참음 가운데 에, 이런 서로 용납하는 이런 모습이고, 또 교회의 연합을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이런 포인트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네 번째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 여러분, 평안에 매는 줄이 이 절에 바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그런 수단으로 쓰인 것처럼 서로의 영을 하나로 묶어서 일치가 되는 한 역할을 하는 게 평안에 매는 줄입니다. 여러분, 평안에 매는 줄은 예, 그리스도와의 결합을 하는 한 끈이 됩니다. 그래서 영의 일치, 마음의 일치가, 아, 일치로 하나가 된 것을 힘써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예, 사랑의 띠.
우리가 성년행전학교 우리 한, 할 때쯤 되면은요, 어, 그때 바로 이 좀 중요한 한 행사를 하죠. 이상한 복장으로 분장을 하고 또 이 코수염을 길게 붙이고 머리에도 뭐를 다 달고 쓰고, 어, 그리고 이상한 복장으로 이렇게 착용을 하고 이 각자 자기의 끈을 서로의 끈과 다 연결시켜서 그 칸 안에 들어가서 모두 다 한 사람 같이 그 안에 들어가서 이 끈을 붙잡고 이제 이 잔디밭을 이렇게 빙빙 이렇게 도는 그런 모습이죠. 이 잔디밭을 돌면서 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라는, 아, 이런 찬양을 드리면서 이 잔디밭을 돌 때 진정으로 우리 많은 감정을 많이 느꼈죠. 아, 이게 바로 성도들이 연합할 모습이구나. 아, 그런, 그런 것을 많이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띠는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모든 것에서 다 필요합니다. 우리 한 사람이 감당하기가 어려운 것들이 많지. 하나님의 일, 특히 복음 전파하는 일이나 선교하는 일들은 한 사람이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 감당하는 것들은 모두 다 연합해서 우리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 힘이 적게 들고 그리고 연합하는 기쁨 속에 하나하나 이루어 나가는 그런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힘써 지키라는 말은, 예, 우리 하나님께서 하는 모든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어, 우리 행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애쓰라는 말이죠. 온 성도가 연합해서 이 상당한 이런, 어, 우리 대가를 지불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한 예화를 한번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이 예화는 예화집에 있습니다. 우리 한 장로님에게요, 아주 유명한 이런 대학을 졸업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어느 날 이 아들이 이 장로님에게, 아버지에게 나와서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제가 사랑하는 여인이 생겼는데 그 여인과 결혼을 하도록 어, 우리 허락해 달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이 장로님은 그러니까 이 반가운 소식이었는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아, 이 조금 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바로 이, 이런 예, 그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그 여인이 바로 시골에서 상경하여서 자기 집에 살면서 자기 집의 모든 가사 일을 돕는 도우미였습니다. 그 도우미는 학교 문턱에도 가보지 못한 이 처녀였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의 승낙을 미루고 우리 조금 예, 기도하는 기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예, 장로님께서 어, 우리 기도하는 기간에 우리 정해진 이런 기도 시간을 마치고 아들을 다시 불렀습니다. 너 아직도 어, 이 아이를 사랑하느냐라고 이렇게 질문했을 때 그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우리 장로님은 믿음으로 그 결혼을 허락합니다. 그리고서 아들과 함께 그 처자에게 공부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 처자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하는지 이 검정고시를 거쳐서 명문대를 졸업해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는 위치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인은 우리 장로님에게 선택받는 순간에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인생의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신의 성공이 자신의 공로라고 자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특별한 선택에 합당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바울은 바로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우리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지명에 선택해 주신 우리는 바로 이 여인처럼 이전과 전혀 다른 이런 영적인 가치를 가진 이런 삶이 되었습니다. 바로 구원으로 삶의 질이 달라졌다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보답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부르심에 합당한 이런 삶으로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입니다. 이 성도의 하나됨은 하나님의 하나됨 되심에서 생겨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우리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여러분, 이 사 절에 보면요, 성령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몸이 하나다라는 말씀입니다. 지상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몸으로서 모든 인종이 모여서 성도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바로 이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우리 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성도의 부르심 속에 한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믿음도 하나고 침례도 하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 그분은 바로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침례를 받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을 말하고, 그리고 주님이, 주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이런 성도가 되었습니다. 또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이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만유라는 이 말씀은요, 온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하나님의 택하신 가정, 구원받은 자녀들이 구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삼위일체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바로 겸손하고 온유하고 그리고 오래 참으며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며 성령의 매는 줄로 하나가 되게 되셔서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답게 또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